안녕하세요. 하나언니입니다. 분명히 <laughs> 지난번 영상까지는 반팔을 입었던 것 같은데 <laughs> 갑자기 기모 옷을 입고 왔죠? 그렇습니다. 네덜란드 날씨가 또 추워져가지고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네덜란드는 봄, 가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한국이랑 비슷하게 여름, 매우 여름, 겨울, 매우 겨울 이렇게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지금 일주일, 지금 포르투갈에서 돌아온 지 한 일주일 정도 됐거든요. 근데 돌아와서부터 매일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근데 되게 <laughs> 항상 이랬기 때문에 별로 놀랍지 않네요. 그래서 오늘도 포르투 관련 얘기를 할 건데, 지금 이게 포르투 관련 영상으로 세 번째 올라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내가 지금 여행 이야기하는 게 제일 재미가 없는 건지 <laughs> 조회수도 제일 낮고 좋아요 숫자도 훨씬 적고, 아무래도 제가 지금 이게 작은 조회수와 좋아요에 일희일비하고 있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지난 영상 올리고 나서 조회수가 진짜 반토막이 난 거예요. 그래서 약간 섭섭하면서도 아, 내가 너무 센스가 없어서 사람들이 원하는 걸 캐치를 잘 못하고 있는 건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 약간 그런 섭섭한 감정이 이렇게 꽁깃꽁깃하게 이렇게 얽혀있네요. 그래도 영상을 만들려고 생각했던 아이템이 있잖아요. 나름 저는 촬영도 했고 스크립트도 썼고 했기 때문에 약간 슬프지만 그래도 힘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포르투에서 지냈던 에어비앤비 이야기예요. 우리가 반달 살기를 하는 동안에 숙소를 두 개 각기 다른 숙소에서 지냈었는데 이게 지역도 아예 다르고 고른 이유도 아예 다른 숙소라서 한번 비교를 하면 재미있겠다 싶었습니다. 이렇게 포르투갈 여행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참고하실 수 있을 만큼 찐으로 경험자의 입장에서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다들 포르투갈 여행 준비하면서 많이 생각하는 점이 다른 유럽 국가보다 저렴한 가격대로 여행을 할 수 있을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있을 거라는 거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데, 이게 포르투갈이 생활물가, 예를 들어서 식당이라던가 아니면 대중교통이라던가 특히 택시가 다른 유럽 국가에 비해서 훨씬 저렴해요. 확실히 저렴하고, 이건 자주 여행하는 국가인 영국, 프랑스, 네덜란드, 독일 이런 데보다는 확실히 저렴한 게 맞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유럽 중에서도 물가가 저렴하기로 손꼽히는 프라하 같은 데하고 비교하기는 좀 무리가 있어요. 근데 프라하도 이제 물가가 저렴한 도시라고 하기에는 좀 어폐가 있는지라 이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시 영상으로 <laughs> 만들기로 하고. 포르투갈이 여행지로 많이 가는 유럽 도시들 중에서 저렴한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행 경비가 저렴할 수 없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숙소 때문이에요.
이게 리스본도 그렇지만 포르투는 특히나 훨씬 더 숙소가 정말 너무 비싸다라는 생각을 이번에 갔다 오면서 많이 느꼈어요. 갔다 와서 느낀 건데 포르투갈은 그 여행자에 비해서 호텔이 별로 없기도 하고 일단 여행객이 많기 때문에 수요가 많아서 그런지 호텔을 구하는 게 매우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뭐 3, 4일로 갈 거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도 돈을 더 내고 호텔에서 지내도 좋을 테지만, 네, 물론 포르투 자체가 한 달 살기를 많이 하러 오기도 하고 좀 긴 기간으로 와서 오는 여행자들이 다른 도시보다 많아서 그런지 그 아파트먼트 형식으로 방을 빌려주기도 해요. 이게 방을 알아보면서 이게 조금 웃겼던 게 그러니까 정말 같은 집이 에어비앤비에도 올라와 있고 부킹닷컴에도 올라와 있고 둘 다 같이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을 비교해 볼 만큼 마음에 들었던 곳들을 보면은 에어비앤비가 그래도 부킹닷컴보다는 조금 저렴했던 것 같아요. 아마 부킹닷컴이 수수료가 더 높은 듯? <laughs> 아마도? 그래서 우리가 렌트하려고 했던지 처음에 렌트하려고 했던지 부킹닷컴에서 산 집이었는데 이게 어디였냐면 포르투 중심지구에서 남동쪽으로 있던 곳이었어요. 근데 여기는 우리가 예약을 했다가 보니까 에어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문의를 했거든요. 혹시 니네 숙소에 에어컨이 있냐? 그러더니 에어컨이 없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취소하고 우리가 지내게 될 그 숙소를 다시 예약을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우리는 우리 커플의 성향상 에어비앤비를 예약하게 됐는데 일단 우리 커플이 에어비앤비를 구할 때 염두에 둔 사항을 좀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로 우리는 침실하고 거실이 분리된 형태여야 돼요. 이게 우리한테 되게 중요해서 에어비앤비를 볼 때는 무조건 one bedroom apartment를 검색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숙소를 검색할 때 그 스튜디오라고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스튜디오라고 나오는 것들이 어떤 거냐면 한국으로 치면 원룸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단 약간 좁은 면적의 침실, 뭐 부엌, 거실이 같은 형태로 있는 걸 이야기를 해요. 되게 스튜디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유럽에서는 이게 1인 가구나 혹은 2인 가구에게 굉장히 흔한 형태이긴 하거든요. 근데 우리 커플은 이런 스튜디오를 렌트를 할 수가 없는 게 나는 완벽하게 저녁형 인간이고 토마스는 완벽하게 아침형 인간이에요. <laughs> 그래서 나는 밤늦게까지 혼자 뭔가를 하고 토마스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뭔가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생활 리듬이 정말 전혀 맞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침실하고 거실이 분리된 형태여야 돼. 두 번째로는 대중교통을 우리는 항상 크게 염두에 두고 숙소를 고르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포르투가 택시가 굉장히 저렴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우리 커플이 매일 택시를 타고 다닐 수는 없거든요. <laughs> 그 정도의 예산은 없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한 달 살기 혹은 반달 살기를 하러 갈 경우에는 무조건 교통권을 끊어서 다녀요.
포르투갈에서는 우리가 사서 사용했었던 그 교통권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 한번, 이것도 좀 얘기가 길고 많아져서 이건 좀 따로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나중에. 그래서 우리는 대중교통을 최대로 이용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 가장 무조건적으로 대중교통에서 가까운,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곳을 골라요. 그래서 이렇게 엄선된 <laughs> 우리의 평가를 통과한 숙소, 첫 번째로 지냈던 숙소는 그 포르투 중심부는 아니고 그 포르투 중심부에서 도우루강을 건너서 그 남쪽에 있는 그 노바 드 가이아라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원래 우리가 지내려고 했던 숙소가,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좀 통째로 예약하려고 했던 숙소는 우리가 두 번째로 있었던 그 숙소거든요. 중간에 집을 옮기는 게 불편하니까 우리는 아, 그러면은 이 집에서 그냥 한 번에 하자, 이 집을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렌트를 하자 그랬는데 그 집을 렌트하지 않은 거 진짜 100번 잘했어요. <laughs> 이건 나중에 그 두 번째 집 장단점 이야기하면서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냈던 곳이 그 노바 드 가이아 지구인데 여기는 그 어디랑 가깝냐면 그 일몰 스팟으로 가장 유명한 모루정원하고 아주 가까웠어요. 그래서 여기가 도보로 되게 천천히 걸어서 10분 정도 걸렸고, 그리고 우리 숙소 바로 옆에 그 헤네랄 토레스라고 하는 메트로역이 있었거든요. 여기서 헤네랄 토레스에서 자르딤 두 모루라고 하는 메트로역으로 한 정거장만 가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생각했던 숙소는 도우루강이 보이는 숙소를 생각을 했었단 말이에요. 왜냐면 아무래도 포르투는 그 도우루강이 보이는 그 풍경이 메인이니까. 근데 원래 <laughs> 그 예약하려고 했던 그 숙소가 우리가 렌트하려던 기간에 이미 다 렌트가 되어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그 숙소를 포르투 가기 6주 전쯤에 예약을 했는데 이미 다 <laughs> 예약이 끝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숙박비가 그 두 번째 숙소가 우리가 첫 번째로 지냈던 숙소랑 거의 2배 가까이 차이가 났었어요. 그래서 어차피 긴 기간 지낼 거면 딱 그렇게 우리가 큰 돈을 내면서까지 지낼 필요는 없지 않나? 라는 생각으로 그래서 첫 번째 숙소를 그 노바 드 가이아 지구에 있는 숙소를 선택을 했거든요. 일단 이 숙소가 우리가 선호하는 그 one bedroom apartment였고, 그러니까 중요하게 생각했던 에어컨도 있고, 그리고 거실, 침실, 주방에 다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다는 것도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내게 된 숙소는 바로 여기입니다.
짜잔. 여기가 2주일 동안 지냈던 에어비앤비입니다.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욕실이랑 그래서 다시 복도로 나와서 왼쪽으로 가면 주방이 있습니다. 여기가 냉장고랑 냉동고랑 토스터, 전자레인지, 그리고 여기 커피 머신, 물 끓이는 거 있고, 그다음에 여기에 그릇이나 이런 것도 있어서 되게 편하게 쓸 수 있었는데 솔직히 요리를 안 해가지고 <laughs> 커피도 좀 주긴 했는데 나는 커피를 안 마셔가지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와인잔이랑 이런 것도 다 있었고, 여기가 인덕션이랑 여기는 오븐. 그리고 여기가 특이한 게 건조기랑 세탁기가 둘 다 있어가지고 여기가 화재 때문에 한동안 그거 말릴 수 없었는데 유용하게 잘 썼고, 지금 보면 저기 세라르 필라르 전망대가 저쪽으로 좀 멀긴 한데 이렇게 나름 view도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식탁이 있었는데 <laughs> 단 한 번도 쓰지 않은. 그리고 여기가 에어컨이 방마다 있어가지고 여기는 주방에도 에어컨이 있었어요. 아주 좋았습니다. 쓰진 않았는데. 여기는 침대. 매트리스가 <laughs> 진짜 너무 안 좋아가지고 <laughs> 허리 나가는 줄 알았는데, 근데 어차피 잠만 자는 거여서 별로 상관은 없었어서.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큰 옷장 같은 거 있어가지고 쓸 수 있었던. 여기는 엑스트라 이불 같은데 쓸 일이 없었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리빙룸. 보니까 이게 3명까지는 잘 수 있어가지고 이게 소파베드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쓰진 않아서 두 사람밖에 없었어가지고. 그러니까 나름 TV도 있고 여기에 셋톱박스 같은 게 있어서 TV도 볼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우리가 포르투갈 TV를 볼 일이 별로 없었어가지고. 여기는 식탁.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식탁에서 안 먹고 거의 여기서 먹거나 아니면 여기 윈터 가든 해가지고 약간 베란다 같은 곳이 있었는데 지금 잘 안 보이겠지만 <laughs> 저쪽으로 나름 도우루강의 view가 아주 약간 보이는, 아주 약간 보이는. 오늘도 아직 화재 때문에 그게 안 좋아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그래서 나름 2주 동안 잘 지냈던 그런 곳입니다. 여기가 보면 알겠지만 노바드가이아라고 해가지고 포르투 도우루강 건너서 있던 데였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2주 동안 <laughs> 잘, 2주는 아니고 11일 정도? 거의 2주, 그죠? <laughs> 잘 지내고 이제 갑니다. 이제 정말 체크아웃 시간 5분 남았나? <laughs> 그래서 어쨌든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또 새로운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어떻게 잘 보고 오셨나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지냈던 숙소는 거기였고, 이게 장점은 이 집이 렌트용으로 쓰던 아파트먼트가 원래 렌트용으로 했던 게 아니고 실거주 목적으로 원래 살던 사람들이 이 집을 아마 자기들 애들이 이제 또 다른 집으로 옮기면서 이 집을 렌트를 준 것 같아요. 그 에어비앤비를 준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물건들이 그 유용하게 생활 전반에 쓰이는 물건들이었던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세탁기랑 건조기가 있다던가 하는 게 있었고, 그리고 좋았던 점이 또 대중교통, 메트로역에서 가까웠거든요. 그리고 그 헤네랄 토레스역이 그 상벤투역에서 딱 두 정거장이 되는 역이에요. 그래서 포르투 시내랑도 되게 가까웠어요. 그래서 대중교통 이게 걸어서 한 5분 정도 걸리긴 했었는데 그렇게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히베이라 광장에서 택시를 타도 대략 한 4, 5유로 정도면 올 수 있어서 우리가 너무 늦었거나 되게 피곤했거나 택시를 타기에 이럴 때 택시를 타기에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그 관광지구가 아니고 거주지구예요. 그래서 술을 마시고 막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흥청망청하는 그런 사람도 없었고, 그래서 밤에는 오히려 되게 조용했어요. 그리고 좀 사람들이 실제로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좀 안전상으로도 괜찮아 보였고, 그리고 여기가 5분, 헤네랄 토레스에서 5분 정도 걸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포르투인데 치고는 오르막이 그렇게 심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걸어 올라가는 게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다. 그래서 그것도 좋았고, 그리고 테라스는 아니었지만 약간 영상에서 봤듯이 이게 약간 베란다 느낌의 윈터 가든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와인을 마시거나 뭐 아침을 먹거나 하기도 좋았고, 여기가 <laughs> 잘은 안 보이는데 이게 약간 세라루드 필라르 전망대가 약간 보여요. <laughs> 아주 약간 보이긴 하는데, 그래서 그 약간의 전망도 야경도 즐길 수 있어서 좋았고, 그리고 이게 청소도 우리가 처음 들어가자마자 봤던 게 청소를 보잖아요. 근데 청소도 깔끔한 편이었어요. 근데 이게 유러피안 기준이기 때문에 한국인들 기준으로는 아승에 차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이제까지 지내봤던 에어비앤비를 생각하면 청소가 되게 잘 되어 있는 편이긴 했어요. 네, 장점을 얘기했으면 또 단점도 얘기해야죠. 이게 단점으로 생각한 것 중에 하나가 그 주방에 있던 게 인덕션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인덕션이 아니라 하이라이트였던 거예요. 이게 하이라이트가 그 인덕션이랑은 좀 다르게 시간도 되게 오래 걸리고 이게 열기가 바로 오기 때문에 요리를 하기도 되게 힘들었어요. 그래서 물론 여행하는 중이니까 밥을 그렇게 많이 해먹진 않았는데 그래도 아예 쓰지 못하는 건 좀 불편했고, 이게 메트로역에서 가깝긴 해요. 가깝긴 한데 이게 약간의 언덕을 걸어서 5분 정도라서 가끔은 좀 피곤할 때가 있긴 했었어요. 아, 이걸 걸어 내려가서 뭐 걸어 올라와서 이걸 와야 된다. 근데 이거보다 가장 문제였던 게 이게 건물이 물론 유럽에 있는 건물들이 그런 경우가 많은데 특히나 포르투는 더 그랬다는 것 같아요. 이게 대부분 여행 후기들을 들어봐도 건물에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엘리베이터가 없는데 우리가 맨 꼭대기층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4층 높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매일매일 걸어 다니기가 너무너무 빡셌던 거예요. 근데 이게 그 높은 것도 높은 건데 계단이 너무 위험했었어요. 약간 방사형으로 생겨서 손잡이 부분 쪽은 되게 좁은데 이게 갈수록 넓어지는 그런 형이어서 진짜 <laughs> 내려올 때마다 아, 굴러 떨어지는 거 아니지? 이러면서 되게 천천히 이거 잡은 채로 이게 되게 레일 잡은 채로 이렇게 천천히 걸어 다녔거든요. 그런 것도 좀 힘들었고, 그리고 욕실이 되게 좁았어요. 이게 어느 정도였냐면 이게 좁고 좁고 작아서 샤워하고 나서 바디크림을 바르기가 힘들 정도인 거예요. 그래서 <laughs> 바디크림은 무조건 샤워하고 나와서 밖에 나와서 그 현관 복도에서 <laughs> 이렇게 바디크림을 발랐었어요. 너무 좁으니까. 그리고 그 매트리스랑 소파가 이게 낡았다기보다는 너무 이게 너무 이게 오래된 건 아닌데 너무 많이 쓴 거예요. 너무 많은 사람이 써서 이게 좀 약간 내려앉은 거예요. 그 매트리스랑 소파가. 그래서 그게 좀 불편. 그럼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과연 얼마나 냈느냐 <laughs> 궁금하시겠죠? 자, 얘기를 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이 숙소에서 11박을 했거든요. 11박을 하면서 낸 금액은 대략 한 927.29유로였고, 이게 한화로 오늘 찾아보니까 대략 한 136만 3천 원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로 계산을 하면 하루에 84.3유로고 이게 한 12만 4천 원 정도인데, 근데 이것도 약간 이게 일주일 이상 묵으면 10일이었나 일주일이었나 그러면 좀 할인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나름 할인가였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너무 비싼 것 같으세요? <laughs> 근데 이게 제일 싼 숙소입니다. 이 숙소가 제가 말했잖아요. 그 포르투 시내가 아니라 노바드가이아에 있었다고. 그래서 이 노바드가이아에 있어서 좀 저렴한 거고, 그러니까 이 정도 컨디션에 이 정도 사이즈의 숙소를 포르투 시내에서 찾는다면 저희가 준 것보다는 적어도 30% 이상을 더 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그래도 이 정도면 매우 만족스럽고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숙소가 두 번째로 지냈던 숙소랑 둘 다 장단점이 확실하고 장단점이 완벽하게 다른 <laughs> 곳이었거든요. 그래서 다음 영상은 그 두 번째로 지냈던 숙소 이야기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조금이나마 좀 재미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지금까지 반응으로 생각해봤을 때는 그다지 재미가 없는 것 같긴 해요. <laughs> 그래서 약간 걱정되긴 하는데 어쩔 수 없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댓글 주시면 다음 영상도 최대한 빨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좀 그래. 우리 구독자분들은 내가 여행 이야기하는 거 좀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이게 약간 소심하게 <laughs> 하게 되긴 하는데 뭐 그래도 말씀드렸지만 나름대로 뭐 영상을 만들겠다고 찍은 소스가 있기 때문에 전 좀 쓰고 싶단 말이죠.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Okay, first of all, what are you wearing?
It's a sleeveless hoodie. <laughs>
What is that for?
It's for €1 discount on sale.
Okay. So what do you think about the first Airbnb place in Porto?
It was very nice. It was close to the metro, easy to get there, quiet area, had a nice winter garden, bit of a view. So I liked it a lot.
Would you recommend that place?
Not if you need a lift, but if you're okay with stairs, then definitely. It's a good place, enough room. The owner's contact was good. We got the code really easily. So yeah, definitely I can recommend it.
여기가 현관. 빛이 들어오긴 하는데 이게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여기 너무 무서운 게 계단이 <laughs> 내려갈 때마다 너무 무서워. 아니 계단을 왜 이렇게 여기는 좁게 만들고 여기만 멀쩡하게 만들어가지고 내려갈 때마다 너무 무서운 그런 곳입니다. 이 건물이 오래돼가지고 너무 무섭고 <laughs> 위험하니까 카메라 끄고 내려가겠습니다.